안녕하세요. 부자의 서재입니다. 감사일기 일곱 번째 날이에요. 벌써 일주일이나 되었네요. 감사라는 건 매일 특별한 일을 찾아내는 게 아니라 평범한 날들 속에서 잊고 살았던 마음을 꺼내는 일이더라고요. 오늘은 특별히 바쁘지도 무언가를 이뤘다고 느껴지지도 않았어요. 그런데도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했던 하루였습니다. 그냥 큰일이 없었던 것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날이 있다는 게 새삼 고맙더라고요. 오늘의 감사 세 가지. 일. 별일 없었던 하루라서 감사합니다. 조용하고 단조로운 날이 오히려 나를 많이 쉬게 해줬어요. 이. 간단한 끼니라도 챙겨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무심하게 먹은 한 끼가 지친 내 몸을 돌봐줬다는 걸 늦게나마 느꼈어요. 삼. 오늘은 나를 탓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실수했지만 스스로를 다그치지 않았고 그건 분명 어제의 나보다 성장한 모습이에요. 감사는 자꾸만 나를 부족하다고 말하는 세상 속에서 스스로에게 건네는 작고 조용한 격려 같아요. 오늘도 그렇게 살아낸 당신에게 고맙다는 말 전합니다. 부자의 서재였습니다. 내일도 같은 자리에서 기다릴게요.